자, 베이직센 136페이지에 32번 요 라인을 쭉 풀어볼 건데 2차 방정식부터 갈게, 얘들아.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이것도 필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2차 방정식. 아, 잠깐만. 2차 방정식까지 가서 이걸 어떻게 흐름을 연결하지? 잠깐만. 그냥 2차 부등식이라고 적자. 2차 부등식이라고 적어. 2차 부등식을 풀려면 일단은 제일 처음에 동그라미 1번 2차 방정식을 푼다는 마음으로 풀어야 돼. 일단 처음에는. 처럼 시작. 처럼 시작이라고 하지. 2차 방정식처럼 시작하면 돼. 무슨 말이야? 근을 구하려고 노력하면 돼. 근을 구하기 시도. 근 구하기를 시도해봐야 돼. 되겠지? 그럼 근 구하기 시도는, 이 시도는 두 가지가 있죠. 또 시도는 두 가지가 있잖아. 첫 번째는 뭡니까? 인수분해죠.
근의 공식.
두 번째는 근의 공식. 계속 계속 이어지지. 2차 방정식에서 쌤이 또 이거 설명해 줬잖아. 2차 방정식 어떻게 풀어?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풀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지금 개념이 정립이 안 된 거야. 너네가 뭘 많이 하는지 생각해봐. 2차 방정식 할 거면 인수분해부터 일단 시도할 거거든. 안 되면 근의 공식 쓸 거잖아. 이해되겠지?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근이 숫자로 안 나오고 문자로 나오는 어려운 문제가 있어. 그런 문제에서도 인수분해 안 되네? 근의 공식 써야지? 이런 느낌이 드는데 평소에 계속 숫자만 풀었던 애들은 인수분해가 문자니까 안 된다고 생각해버려. 문자니까 근의 공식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해버린다고. 알겠지? 그래서 2차 방정식은 무조건 이렇게 푸는 거야. 수학 천재가 와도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거야. 이해되겠지? 여기까지 된 거지. 근 구하기를 시도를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아까 우리 했던 거 있지. 쌤이 이렇게 적으면은 쌤 수업을 들은 사람은 무슨 말인지 알아. 그림. 끝. 이렇게 그림. 그림 가지고. 그림 가지고 이제 해 구해주면 되는 거야. 부등식의 해를 구해주면 돼.
어.
여기까지 됐어? 이게 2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흐름이야. 근데 그 해를 구하는데 뭐가 쓰이는 거야? 도구. 그 도구가 사자성어, 뭐 큰 큰 작작, 사이의 뭐 이런 게 쓰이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런데 얘네들은 이걸로 해보면 예외적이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예외적이라는 걸. 된 거지? 이제 문제 풀어볼게.